집밥이 있으세요?
없어요. 굳이 쓰지 않아도 불편함은 없어요.
진동도 막 그렇게 많진 않고요.
처음에는 이게 전기차라서 그런가? 지금도 이렇게 꽤나 잘 들어가죠.
오, 상당히 날렵하네요. 거의 남한산성에 거의 두부 배달해 주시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4년식 EV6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차주분 나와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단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광주시 남한산성면에 살고 있는 EV6 차주 신승은이라고 합니다.
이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그럼 차주분과 함께 디자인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이번에 신형 보셨죠?
봤죠?
솔직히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그 여자분들 이렇게 뭐죠?
마스카라.
속눈썹 찝는 거.
예, 알죠, 알죠.
예. 그걸 찝다가 이 밑에 눈꺼풀을 같이 찝었는데 그 상태에서 본드로 붙은 느낌이죠. 그래서 생기다 말았다.
<laughs>
이 디자인이 훨씬 좋은 것 같긴 한데 전면부에서 딱히 마음에 들지 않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디요?
이게 비율인데 양볼에 이 사탕을 물고 우물우물 하고 있는 이게 휀더가 너무 부풀려져 있어서 리어 휀더도 워낙 부풀어 있고 무엇보다 주차할 때 약간 운전에 미숙한 분들은 애먹을 수도 있습니다.
예. 아, 이쪽이요? 네. 네.
예.
아, 차가 전폭이 좀 크게 느껴져가지고.
네네네. 근데 위가 더 두껍잖아요. 이게 나머지는 뭐 대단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그러네요. EV6는요, 측면이 전 이쁜 것 같아요. 날렵하게 여기서 싹. <laughs> 요 느낌 때문에 내가 이 차를 좋아하는 거거든요. 전기차 중에서는 이 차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사선으로 바라봤을 때 비율이 괜찮고 그때는 이 부풀어져 있는 프론트나 리어의 휀다가 오히려 더 플러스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좀 있죠. 네, 맞아요.
포인트가 이런 데가 또 에어덕트 같은 게 좀 뚫려 있네요.
글로 물이 잘 흐릅니다.
스포일러 같이.
아주.
아, 이렇게요?
아, 그럼요. 뒷유리가 좀 더러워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각이 좀 져 있어 가지고요.
뒤에 와이퍼가 필요 없나요? 예.
대부분 흘러내려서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이 세차할 때 아주 네.
아, 그러겠네요. 여기에 손을 넣어야 되고 이렇게 닦아야 되니까.
예, 밑에를 막 이렇게 닦아야 되고 이래서 세차할 땐 좀 불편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번 신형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그냥 일자고, 페리 전 모델은 여기가 살짝 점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끊어져 있고. 예,
페리랑 봤을 때 디자인은 크게 안 바뀌었습니다. 그럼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까요?
맞아요.
은근 넓더라고요.
네, 생각보다는.
오, <laughs> 혹시 튜브 타고 다니세요?
네, 제 그 세컨 카입니다.
<laughs> 근데 자녀분이 또 있으시죠?
네, 10세, 8세.
아, 10세, 8세. <laughs>
그건 있어요. 바닥 면적은 좀 있는 것 같잖아요.
네.
근데 높이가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스포트백 형태로 이제 기울어져 있어서 뒤로 나올수록 공간이 없어요.
네. 그쵸?
그러니까 뭔가를 우리가 SUV를 생각하고 쌓아 올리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이 차는 딱 그 라인이 여기서 끝나요.
아, 네. 여기서 걸리는군요.
네, 여기는 다 잔잔바리밖에 못 나요. 안 그러면 문이 안 닫히죠.
그러게요. 아, 골프백도 혹시 들어갈까요?
네. 제 거는 대각선으로 넣었을 때 겨우겨우 살짝 저 휠하우스 쪽으로 얹어서 네, 그런 느낌으로 넣을 수 있어요.
예. 돼요? 겨우겨우? 아, 아니면 아예 폴딩을 하던가.
네, 폴딩을 하던가.
아, 눌렀을 때 그냥 이렇게.
이런 센서밖에 없는 거거든요.
저항이 느껴지면 다시 올라가는.
네, 제네시스 같은 거 여기에 그래도 누르면 좀 열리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근데 그런 걸 좀 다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건 자본주의입니다.
<laughs> 돈을 더 넣어라.
아, 그렇죠.
자, 그리고 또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1열과 2열 공간이에요.
네. 네.
키가 어떻게 되세요?
82 정도 되고요.
82에다 <laughs> 운동도 하셔가지고 되게 몸이 좋으셨는데 차주분이 한번 타서 공간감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톤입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원래 시트 포지션 맞추신 거죠, 그렇게?
네, 이건 제 시트예요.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앞으로 당겨서 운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손바닥이 어느 정도 이렇게 닿아야.
아, 그게 정석이죠.
네.
지금 봤을 때 안 좁은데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는 않고, 그렇다고 뭐 이렇게 걸리적거리거나 그런 것도 없고.
예.
그리고 저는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여기예요. 그러니까 아이오닉 5는 여기에 그냥 아무것도 없고 얘가 이 전체가 뒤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근데 얘는 그거는 없는데, 그래도 이 밑에 뭔가 수납할 수 있는, 여기 뭐 졸음껌도 있고.
맞아요. 네.
제가 아빠잖아요.
예. 예.
제가 어버이날 받은 가보입니다.
야,
네. 뭐 착좌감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나치게 좀 푹신한 감이 있는데 쿠션감은 괜찮고.
그렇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 상태로 2열로 넘어가 볼 건데, 이야, 잠깐만요. 아, 진짜 넓어. 오.
뒷자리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자녀분들이랑 많이 타고 다니시잖아요.
그렇죠.
차 좁다고 안 해요?
전혀 안 하죠. 왜냐하면 그 전차가 320D 투어링이었어요.
보셨죠? 예.
G20. 근데 그 차는 아이들이 앉아서 조금만 움직이면 시트를 다 찼거든요, 발로.
<laughs> 발로 차.
예, 그 운전하다가 이제 졸지 말라고 이렇게 킥을 자꾸 주고 그랬는데, 지금 이 차는 앉아서 킥을 해도 잘 닿지 않죠.
<laughs> 예.
예, 예.
그렇네요. 차주분도 지금 키가 180이 넘으시는데 무릎 공간이 한 주먹이 한 2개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도 있고, 저는 한 3개가 들어갑니다.
네.
헤드룸 공간도 좀 뒤로 떨어져서 좀 좁을 줄 알았거든요.
네네.
아니네요.
네, 최악은 아니에요. 네.
전기차가 하단에 배터리가 있잖아요.
그죠.
시트가 조금 낮게 설치되어 있고 이건 좀 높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무릎이 좀 뜬다, 그런 말이 좀 있더라고요.
아, 그쵸.
이 차는 좀 무릎 공간이 살짝 뜨긴 하는데
네네네. 그 뜨는 게 싫으면 펠리도 못하고 모하비도 못하죠. 자신의 다리 길이에 맞는 방석을 그냥 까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laughs> 정답. 근데 저는 편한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예, 저는 충분합니다.
네네네. 물론 저도 지금 여기가 좀 뜨긴 하는데, 그럴 땐 또 이렇게 쩍벌 모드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쩍벌 모드.
아, 이렇게.
예, 그렇죠.
아, 쩍벌,
이러고 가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둘이 쩍벌해도 지금 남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이야, 창문도 어느 정도 열리지?
다 내려갈걸요? 네, 네.
요, 이런 거 좋네요. 디테일하네. 자, 그럼 이제 실내 인터뷰로 떠나보겠습니다.
가시죠.
차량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23년형의 끝물 EV6 어스 트림이고요. 옵션은 하나도 넣지 않았습니다. 옵션을 안 넣은 게 선택지가 없었어요. 제가 사업자가 이제 있다 보니까 이 차를 이제 비용 처리 목적으로 장기 렌트로 이제 출고를 했는데, 페리 나오기 직전 엄청난 할인을 하면서 재고차들을 그때 엄청나게 밀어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색상밖에 없었죠.
아.
그래서 색깔만 흰색으로 선택했고,
실외 색상은 화이트고 실내는 블랙으로 준비했고, 옵션은 어쨌든 어스가 기본적으로 드라이브 와이즈랑 컴포트랑 컨비니언스, 프리미엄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따로 옵션을 많이 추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블랙이죠. 네. 들어가 있고요. 있고요. 네, 맞아요. 네. 네네.
얼마에 구매하셨어요?
이게 5,900 몇십만 원이었고 끝물에 할인을 엄청나게 했기 때문에 보조금까지 다 해가지고 렌트니까 지자체 보조금은 없고 국비 보조금만 받았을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렇게 해서 한 4,700 정도의 롱 레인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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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 레인지죠. 야, 가성비 진짜 좋네요.
네.
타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24년 5월 말에 출고했고 지금까지 3,348km.
이전에는 혹시 어떤 차를 타셨어요?
320D 투어링.
320D.
그 전에는 이제 제가 더 뉴 카니발을 가지고 있었고, 지금 집에 있는 또 한 대의 차는 IG, 그랜저 IG 디젤을 제가 또 가지고 있고요.
그랜저. 다음에 혹시 그랜저도 리뷰 가능할까요?
아, 그럼요. 네.
<laughs> 아, 진짜요?
저 그 차 엄청 좋아해요. 네, 제가 타던 차들이 뭐 골프 GTD도 있었고, 네, 여러 그런 차들이 있었는데, 그랜저가 가장 가격 대비, 제가 쓴 돈 대비 만족감이 큰 차?
그랜저 IG 명차죠. 네. 또 EV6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 아이오닉 5도 있고 다양한 차량들도 많잖아요.
아이오닉 5는 일단 제 취향의 디자인이 아니었고 뒷유리가 엄청 더럽다는 후기가 많아서, 그리고 제가 이제 시승을 해봤어요.
네. 네.
이 차보다 더 출렁거려요.
아.
얘도 출렁거리는 편인데 그 차는 안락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너무 물렁거리는, 그래서 제 취향은 더더욱 아니었고요.
네. 5월쯤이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신차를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뭐 CCNC 업데이트, 뭐 ICCU 이슈 해결, 정전식 스티어링 휠, 배터리도 늘어나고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더 많았을 테지만 그걸 위해서 할인을 포기하기는 조금, 네, 비합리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디자인이 이게 훨씬 더 이쁘잖아요.
아, 예, 그쵸. 이게 찝다가 만 거. 네.
<laughs> 네.
중요합니다, 디자인이. 왜냐면 매일같이 보는 거기 때문에 볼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거든요.
그쵸. 어쨌든 페리 사신 분들은 기분 나빠하시지 마시고요.
네, 개인 취향입니다.
개인 취향입니다.
네, 개인 취향.
휠베이스가 이게 은근히 길더라고요.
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나온 그 5 시리즈가 2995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 차도 휠베이스가 거의 2900이고 아이오닉 5가 거의 3000이더라고요.
아, 그쵸.
그래서 주차장 그 나선형 주차장 올라갈 때 은근히 바퀴가 걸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제가 더 큰 차도 이제 끌고 다녔었어서 제 몸은 그냥 요 정도면 되겠지라는 그런 감이 있어서 그냥 다니긴 하는데, 확실히 조금 뭐라 그럴까요?
네. 네.
조금 더 가서 꺾어야 돼요. 예, 회전 반경 자체가 조금 더 크고, 예, 이렇게 곡선 자체가 더 완만하게 그려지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 연습밖에는 답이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아니면 여기 surround view 켜놓고 올라가시면 돼요.
아, 그쵸, 그쵸. 하는 거죠.
이거 잘 돼요? Surround view 어때요?
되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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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게 그렇게 유용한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는데, 네, 전, 아유, 이건 <laughs> 안 봐요.
3D도 나오네. 잘 안 보시죠? 원래 이런 거 필요 없으시잖아요.
아니, 필요가 있다 없다를 떠나서 뭐 이걸 또 해가지고 돌려갖고, 아, 여기가 회전을 요만큼 하면 되겠고, 뭐 이게
네, 네.
그쵸. 이 기능을 잘 안 보고 차라리 그냥 이것만 보면 되는 거죠.
뒤에서 그냥 네.
실내 공간이 또 가장 궁금해 하시는데 충분할까요?
아, 그럼요. 이게 센터 터널이 없다 보니까 5명이 타도 상당히 쾌적합니다.
네. 실내 머리 공간도 지금 저는 아주 넉넉해요.
네, 괜찮고요.
여기 또 220V인가 충전기도 있네요.
네, V2L 되죠.
V2에도 들어있고 시동을 껐을 때도 아예 충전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좀 궁금해요.
네.
집밥이 있으세요?
없어요.
없으세요?
굳이 쓰지 않아도 불편함은 없어요.
그래요?
네.
생각보다 이게 집밥 없으신 분들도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구매하셔도 될까요, 그러면?
야, 집밥 없으면 전기차 너무 불편하다는데 뭐 유튜브들 보면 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집밥을 놓을까 하다가 없이 그냥 타보자.
예. 예.
그리고 탔어요. 제가 2,500km 정도 한 달에 타거든요.
많이 타시네요.
많이 타요.
예.
제가 출퇴근이 80km, 90km 왕복이 그 정도 되기 때문에 한 달 동안은 얘로만 다녀봤어요.
아, 예. 이걸로만 타세요? 그랜저 안 타시고? 아, 네.
매일같이 데일리로 다녀봤는데 충전을 하고 나서 보통 350에서 400km 정도를 타면 충전을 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요.
네.
배터리가 막 20%, 30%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때 다시 충전하면 300, 400을 또 탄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제가 대여섯 번을 충전할 거잖아요.
그렇죠.
200kW 정도 되는 충전기에다 물리면 30분이면 거의 완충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네다섯 번 충전을 했을 때 제가 2시간이나 2시간 반 정도 할애를 하는 거죠. 한 달에 2,500km를 타면서 그걸 못 한다면 전기차를 굳이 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기회비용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의 경제성을 누린단 말이에요. 충전비 싸고 유지비, 케미컬류 뭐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고 뭐 이런 이점들이 있는데 뭐 3시간이라는 시간을 그것조차도 불편해서 집밥을 꼭 놔둬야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그냥 휘발유 넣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냥 하이브리드나 그게 훨씬 더 편하실 것 같다.
네, 네. 네, 네. 그마저도 귀찮다면.
자, 그럼 주행 떠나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살짝 운전해봤잖아요.
네.
승차감이 굉장히 그래도 좀 부드럽게 느껴지더라고요.
보들보들하죠. 네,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합니다, 진짜. 네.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주행을 할 때는 나쁘지 않아요.
네.
근데 전기차라서 배터리가 밑에 깔려 있는 것 때문에 주행 안정성이 좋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사실인 거는 같아요.
네.
제가 전차가 조금 엠서스가 들어간 차를 타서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댐퍼가 쇼바라 그러잖아요.
네. 네.
이렇게 두꺼워서 땡땡한 거랑 얇은데 스프링만 세갖고 바퀴가 멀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그렇죠.
얘는 후자에 가까워요.
아.
그러니까 출렁거린다는 느낌 자체가 컴포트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질적인 출렁거림 같은 게 좀 있어요.
댐퍼가 얇은데.
네네네. 그게 이제 한 60, 70km 넘어가면 살짝 그 느낌이 더 올라오거든요.
아.
네, 그게 아주 유쾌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승차감은 저는 만약에 10점 만점이라 그러면 한 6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6점.
네.
그랜저가 더 좋으세요? 이 차가 더 좋으세요?
IG가 저는 더 좋아요. 제 성향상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더 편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얘는 방금도 맨홀을 딱 밟았는데 오른쪽 앞 뒤만 밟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 맨홀을. 그랬을 때 운전석이 같이 떨죠. 이렇게 출렁.
네.
저는 이게 별로 안 좋아요.
아,
가뜩이나 제가 사는 데가 산이기 때문에 꼬불길이 많단 말이에요. 진동이 없을 순 없겠지만 후진동이라고 하는 그 느낌이 싫어요. 네, 모르겠어요. 제가 환자인 건지 정확하긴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사실 EV6가 택시도 많잖아요.
네.
승차감이 좀 부드러우면서도 은근히 좀 딱딱한 느낌도 들면서 그거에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확실히.
있어요. 네. 네네네. 모르겠어요. 쇼크는 얇고 무른데 스프링만 쓸데없이 센 느낌이죠.
예, 예. 아,
그래서 뭔가 이렇게 딱딱 붙어주는 출렁함도 아니고, 뭐 렉서스나 뭐 예를 들어 좀 고급차들 타면 부드럽지만 잘 붙거든요.
예. 그쵸.
그 느낌 자체가 타이어가 가까이 있는 느낌인데 얘는 좀 거리가 먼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이상해요.
야,
출렁거리는데 타다 보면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one pedal driving이 전 택시 탈 때 진짜 멀미 많이 하거든요. 지금 one pedal driving 쓰세요?
저 지금 아이페달로 주행 중입니다.
아, 운전을 잘 하셔서 그렇구나.
아니, 그러니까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이거는 버릇이에요.
예,
이렇게 밟았다가도 이렇게 놓으면 이게 꿀렁 하잖아요.
예, 예. 그쵸.
이걸 피해야 돼요. one pedal driving을 능숙하게 <laughs> 하려면 발이 악셀에서 아예 떨어지는 시간이 없어야 돼요.
예. 음,
완전 정차 직전에만 떼는 걸로 해야 되는데, 택시 같은 경우는 이제 기사분들이 발이 피곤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자꾸 뗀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이게 슉 밟았다 또 떼고.
계속 이래요. 떼고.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게 왜 뒤에서 이제 그런 느낌이죠.
죽을 뻔했어요, 저.
네.
3단계가 제일 강한 건가요? max 모드는?
이게 4단계고요.
이게 제일 강한 거예요, 지금?
요게 3단계, 2단계, 1단계인데 1단계가 거의 내연차랑 비슷한 느낌이고요.
음,
빵 단계를 해놓으면 그냥 너무 미끄러져요. 저항 없이.
음,
그래서 그것도 고속도로에선 쓸만한 것 같고요.
평소에는 그냥 3단계로 거의 두시는군요.
그렇죠. 근데 누가 이거를 에코로 해놨을까요?
제가 해놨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아, 그래서 모두 바꾸더라.
차가 어쩐지 너무 안 나가는 느낌.
<laughs> 거의 3단계로 해두시는 거고,
아니, 저는 보통 아이페달로 놓고 쓰고요.
예, max로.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페리되면서 바뀌었다고는 하는데, 이 모델이 나왔을 때는 항상 시동을 껐다 켜면 그 전에 아이페달이었어도 3단계로 늘 돌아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설정을 해야 되고 그런 게 좀 있죠.
전비는 몇 정도가 나오나요?
받아서 한 번도 리셋 안 하고 3000km 탔을 때 7.3이네요.
7.3.
킬로와트 시당. 봄, 가을에는 8.5.
괜찮네요.
네, 여름엔 에어컨을 트니까 아무래도 전비가 좀 떨어지고, 고속도로 올라가면 5.5 넘기 쉽지 않고요.
네. 가장 멀리 간 게 몇 킬로가 떴나요, 그때?
604까지 봤어요.
상당하다.
봄에. 원페달은 그런 게 있어요. 악셀에서 발을 떼지 않아도 감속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그렇게 활용하면 계속 충전하면서 다닐 수 있어요.
회생제동 계속하면서 충전하고, 발컨에 달려있군요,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전기차는 그냥 발컨인 것 같아요. 원페달은.
아, 뒤에 <laughs> 승차감 어떠세요?
여기는 지금 좀 오돌도돌한 공간이고.
근데 아까도 그 맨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 넘을 때 뭐라 해야 되지? 그냥 탕탕 이렇게 다 느껴지는 게 있긴 해요.
네. 썩 좋지는 않아요, 뒷자리 승차감은.
근데 평소에 이렇게 달릴 땐 뭐 멀미나거나 뭐 쏠리거나 이런 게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도 조용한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아요.
네. 이게 또 이중접합이더라고요, 다.
굉장히 맞아요, 맞아요. 엔진 소리가 안 들리고 이러다 보니까 노면하고 풍절음이 좀 도드라지거든요.
네.
근데 그마저도 좀 차음을 잘 해놓은 느낌? 네, 그래서 정숙성은 정말 좋아요.
어스부터는 여기 1열과 2열 전부 다 이중접합이 들어가가지고 진동도 막 그렇게 많진 않고요.
이중접합 들어가지고. 네, 맞아요. 처음에는 이게 전기차라서 그런가 지금도 조금 세게 넘었을 때 뒤가 한번 치고 나서 훌렁 하는 게 있어요.
오. 네. 그러네요.
후진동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요나 피치나 이런 게 생겼을 때 원복을 빨리 못해요.
아.
그러니까 스프링만 세거나 뭔가 이질감이 있어요.
그러네요. 네.
근데 아이오닉 5는 이거보다 더 별로였기 때문에.
이 차보다 조금 더 승차감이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었어요. 더 이렇게 출렁출렁거리는 느낌?
그쵸, 그쵸, 그쵸.
롤이 조금 더 있고.
맞아요.
그래도 EV 라인이 오!
요런 데서도 요렇게, 예, 꽤나 잘 들어가죠.
상당히 날렵하네요. 오, 그러네요.
네, 잘 들어가고.
브레이크도 잘 되고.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동네를 살면서 매일같이 산길을 타다 보니까 이제 어떤 차를 타던 약간 느낌이라는 걸 받잖아요.
네. 네. 네.
얘는 그러니까 하중이동이 되게 좀 굼뜬 차? 돌 때 이게 잘못 페달 밟았을 때는 내연기관처럼 밟는 양만큼 delay가 좀 걸리면서 이렇게 downshift가 되면서 이게 아니고 그냥 팍 가버리거든요.
네. 네.
좀 위험할 것 같은 느낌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전기차 특성일 수도 있고 조금 조심히 운전하게 되는, 거기도 이건 4륜도 아니고 4륜 아니고 후륜이어서.
후륜이어서. 거의 남한산성에 거의 두부 배달 부시네요.
こいつ先を知らないのか。
네, 그러게요.
<laughs>
두부 배달은 저런 차가 하는 건데 <laughs> 저게 옛날 86 느낌인데.
네, 그러니까.
네.
근데 2열이 진짜 넓어요. 그것도 돼서.
셀토스보다는 넓고 스포티지 정도 느낌?
Legroom은 스포티지보다 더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이 legroom은 더 넓어.
네, 근데 이제 상하의 공간감이 작다 보니까 그렇게 느낄 수는 있는데, 제가 타봤던 차들 중에 그래도 뒷자리 굉장히 넉넉한 편?
네.
네.
한 달에 충전비가 얼마 정도 나가요?
저는 오직 급속만 하고요. 2,500km 주행 기준으로 9만 원, 8만 원에서 9만 원? 제휴카드 쓰면 또 2만 원 할인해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충전비에서.
예.
그렇게 따지면 네, 내연기관의 한 3분의 1, 4분의 1?
댓글이 진짜 많이 올라와요. 집밥 없으면 절대 못한다.
그 집밥 관련해서 예를 들어 아파트를 사시는 분은 상관이 없죠.
예.
근데 뭐 단독주택이나 시골에 사는 분들이 비공용 충전기를 설치를 하려면 지금 150, 160 정도 돈이 들어요.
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급속 충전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비용이 상쇄가 되기 위해서는 한 5, 6만을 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그걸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
집밥이 굳이 없어도.
전혀 불편하진 않아요. 전기차의 특성을 감수만 할 수 있으면, 예, 이런 더러운 승차감과 차값 대비 너무 저렴한 내장재와 뭔가 이렇게 텅텅거리는 이 속이 빈 느낌, YF 소나타를 타는 듯한 그 느낌을 감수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얘는 가격은 뭐 그랜저 뺨을 때리는 가격이지만 차의 급은 딱 소나타 느낌이에요.
예. <laughs>
네.
배터리에 모든 걸 다 투자하고 <laughs> 나머지는 그냥 어떻게 있던 걸 끼워 맞춘 느낌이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사륜을 안 넣으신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륜이라고 해서 특별히 안 미끄러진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요. 사륜 하레비어도 타이어가 안 좋으면 그냥 날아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무서우시다면 윈터 타이어에 투자하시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토크가 높잖아요.
예.
그래서 밟으면 뭐 잘 나간다고 좋아하지만 이 차만 해도 출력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재밌게 탈 거면 전기차를 타면 안 되죠.
예. 그렇죠.
2톤짜리 차를 타면서 재미를 찾는 건 좀 아니지 않나.
그럼 3 시리즈 타셔야 됩니다.
예, 3이든 뭐 86이든 뭐
예. 예. 아반떼 N도 되게 재밌다 하더라고요.
우연찮게 한 1년 정도 소유를 했었죠.
예. 아, 그래요?
네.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진짜 펀카구나.
운전할 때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기름 넣을 때 짜증이 나고 <laughs>
<laughs> 연비 몇 나와요, 그거?
이런 산길에서 winding 잡아 돌리면은 한 진짜 5, 6 나오고요.
예. 예.
약간 그래도 완만한 뭐 오르막이다 그러면 7, 8.
예. 7, 8 정도.
네, 좋죠.
다음 사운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차주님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들어주십시오. 오, 야, 드라이브 맛 나네요. <laughs> 와, 이 노래 좋은데요?
네.
마이클 잭슨이에요?
네, MJ입니다.
아, 근데 사운드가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긴 하네요.
맞아요.
예, 예, 좀 <laughs> 텅 비어있는 느낌?
벼 있죠. 네. 네, 네, 네.
막 이런 게 좀 싫으시다. 그럼 크레 옵션을 넣으시면 되는데, 굳이.
그쵸. 진짜로 막 음질에서 끝을 보겠다라는 분들은 보통 사제로 많이 하시니까.
맞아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질문이 있는 게, 전기차가 또 충격하면 또 불이 좀 나는 그런 이슈가 있잖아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 때문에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불이 나는 거는 그 상황 자체가 아주 극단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상적으로 이렇게 타고 다니다가 불이 날까봐 무서워서 차를 못 탄다 라고 하면 지진 날까봐 땅 위에 못 사는 거랑 똑같지 않나. 근데 위험한 건 고쳐야 돼요.
네, 예, 예,
예를 들어서 저는 모르지만 ICCU나 뭐 이런 것들이 이슈가 한창 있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예, 예. 맞아요. 자, 그러면 이 차량의 별점 한번 매겨보겠습니다.
9점.
9점.
감점 1점은 승차감이 더럽다. 그 뭐랄까 빈 느낌.
예.
네, 그거에서 1점, 아니 2점 뺄까? 네. <laughs>
<laughs> 9점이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예.
그런 거군요. 그러니까 나머지 영역에서는 불만족의 여지가 거의 없어요.
예. 네.
값싸고. 아니, 그러니까 차는 비싸죠.
네.
근데 이제 유지비가 저렴하다. 근데 막 전기차를 경제성으로 접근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장점 중에 경제성을 얘기하긴 했지만 차값 자체가 소나타가 풀옵이 4천이면 얘는 프로비 6천이 넘어가요.
네.
보조금을 받아도 5천대 초중반이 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1,500만 원 정도를 더 돈을 주고 같은 급의 전기차를 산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유지비의 차액으로 상쇄를 한다는 건 한 차를 30년 타야 되지 않을까요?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경제성보다는 그냥 전기차 자체의 이 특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전기차를 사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조떼꾸알. <laughs> 감사합니다.
조대.
<laughs> 오늘 영상 조떼꾸알.
<laughs>
<laughs>